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쪼꼬미 요가의 쪼꼬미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가볍게 전신을 스트레칭 시켜줄 수 있는 요가 영상입니다. 자, 매일 아침이나 저녁 가볍게 요가 수련하셔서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한 발 한 발 회음 쪽으로 접어 오시고요. 가급적 양 뒤꿈치와 나의 회음이 한 선에 놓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무릎이 불편하시거나 고관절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그냥 본인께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양손은 무릎 위에 살포시 얹어주시고요. 자, 꼬리뼈에서 척추, 그리고 흉추, 경추를 지나서 정수리를 최대한 천장 쪽으로 쭉 끌어 올려주셔서 나의 앉은 키를 쭉 늘려줍니다. 자, 그대로 한숨을 마시고, 자, 그대로 비워냅니다. 자, 이제 양손을 깍지 끼셔서 손바닥이 천장을 향하게끔 척추 하나하나를 충분히 늘려주시고요. 자, 그대로 숨을 내쉬면서 손깍지를 풀어주시고 손끝을 최대한 좌우로 멀리 멀리 보내주셔서 나의 관절의 가동 범위를 충분히 넓혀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양손 깍지 끼시고 손바닥 천장 쪽으로 쭉 끌어 올려주셨다가, 자, 내쉬는 숨에 손깍지를 풀러서 최대한 손끝을 멀리 멀리 보내서 양손 무릎 위로 내려놓습니다. 다시 한숨을 마시고 비틀기 들어갈게요. 자, 내쉬면서 그대로 왼쪽으로. 자, 왼손은 꼬리뼈 뒤로, 오른손은 무릎을 잡아주시고요. 자, 다시 마시고 제자리 돌아오셨다가, 자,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비틀기. 자, 오른손은 꼬리뼈 뒤로, 왼손은 무릎을 잡아주시고 한 번씩만 더 갈게요. 마시고 중앙 오셨다가, 자, 내쉬면서 척추 곧게 펴신 상태로 왼쪽으로 비틀기. 마시고 중앙 오셨다가, 자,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비틀기 들어갑니다. 자, 그대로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한숨을 마시고, 자, 그대로 비워냅니다. 자, 이제는 한 손 한 손 멀리 바닥을 디뎌주시고요. 자, 턱이나 이마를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이때 어깨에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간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시고요. 자, 목에서부터 어깨, 자, 등선, 허리선, 자, 골반, 고관절, 허벅지 안쪽에 있는 긴장을 충분히 풀어줍니다. 자, 이대로 한숨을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자, 이때 꼬리뼈가 들뜨지 않도록 꼬리뼈는 최대한 바닥으로 눌러주시고요. 내쉽니다.
자, 이제 왼손을 왼쪽 사선으로 보내주시고요. 오른손도 따라갑니다. 자, 나의 턱이 손과 손 사이 가운데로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자, 그대로 턱을 최대한 바닥 가까이 이마를 바닥으로 내리셔서 오른 어깨와 그 윗등에 충분한 스트레치. 자, 이때 오른 골반을 조금 더 바닥으로 꼭 눌러봅니다. 자, 한숨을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한 손 한 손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셨다가, 자, 이제 오른손을 오른쪽 대각선으로 왼손도 같이 따라가셔서 마찬가지로 팔과 팔 사이에 내 턱이나 이마를 최대한 바닥 가까이 눌러줍니다. 왼쪽 골반 조금 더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한숨 마시고 내쉬고, 자, 왼쪽 어깨와 등선에 조금 더 집중하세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쉽니다. 자, 한 손 한 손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양손으로 바닥을 쓸면서 최대한 등을 동그랗게 동그랗게 말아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한숨을 비워내세요. 자, 이제 양손을 엉덩이 뒤로, 손가락이 엉덩이를 향하게끔, 자, 뒤로 살짝 기대실 거예요. 팔꿈치를 구부리면서 뒤로 살짝 기대셨다가, 자, 그대로 그 팔꿈치를 쭉 피시면서 가슴은 앞으로 끌어올려 주시고요. 어깨는 뒤로 아래로 내리셔서, 자, 고개를 천장으로 들었다가 뒤쪽으로 머리에 힘을 툭 빼셔서 떨궈줍니다. 자, 가장 자극이 시원한 부분은 목과 어깨가 되실 거예요. 자, 그대로 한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그대로 고개 정면 보시고 한 손 한 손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다시 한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네, 그대로 양손 바닥 디뎌주시고요. 자, 기어가는 자세로 올라옵니다. 자, 어깨 밑에 손목 확인하시고 엉덩이 밑에 무릎을 확인해 주세요. 자, 우리 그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어주실 거예요. 열 발가락을 바닥으로 내려주신 후, 자, 한 손 한 손 멀리 디뎌주시고요. 자, 우리 기지개 자세하고 다른 down dog 견상의 변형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최대한 가슴을 바닥 가까이, 이마를 바닥으로 내려놓지만 가슴이 바닥에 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허벅지와 종아리는 90도를 유지하시고 최대한 가슴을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자, 가슴이나 이마가 바닥에 닿진 않고요. 최대한 어깨에서부터 등선, 척추선을 최대한 마디마디를 늘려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대로 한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조금 더 가슴을 바닥으로 눌러보시고, 자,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그대로 고개 들면서 한 손 한 손 제자리 돌아오셔서 다시 기어가는 자세로 돌아오시고요. 네, 이제 그대로 마시는 숨에 오른팔을 천장으로 오른 어깨를 충분히 열었다가, 자, 그 팔을 왼팔 밑으로 손등을 바닥으로 내리시고요. 나의 오른쪽 관자놀이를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자, 앞모습을 보여드리면 이런 동작이 되실 거예요. 자, 뻗고 있는 오른팔은 더더더더 왼쪽으로 충분히 보내주셔서 오른 어깨와 윗등을 나의 몸의 무게로 지그시 눌러준다 생각을 하세요. 네, 다시 옆모습으로 돌아오셔서, 자, 이제 마시는 숨에 왼팔을 천장으로 높이 올렸다가, 자, 이제 머리 회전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나의 오른쪽 관자놀이에서 뒤통수로 머리를 회전하면서 그 왼손등을 오른 옆구리 옆에다 가져다 놓으실 거예요. 자, 머리를 더더더더 회전하면서 그 왼 어깨를 조금 더 활짝 열어줍니다. 자, 앞모습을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한 팔을 들었다가 머리를 회전하면서 뒤통수가 바닥이 되면서 그 왼손등이 오른 옆구리로 가져가게 되면서 이 위에 있는 왼 어깨를 활짝 열어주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바닥에 있는 오른 어깨는 나의 몸의 무게로 지그시 눌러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다시 옆모습으로 돌아옵니다. 네. 자, 왼 어깨 조금 더 활짝 열어주셔서, 자, 한숨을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마시는 숨에 왼팔을 천장으로 높이 올렸다가, 자, 그 손 바닥 디디면서 다시 오른쪽 관자놀이로 돌아오시고요. 천천히 오른팔을 빼내서 처음 동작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반대편 갈게요. 마시는 숨에 왼팔을 천장으로 높이 올렸다가, 자, 내쉬면서 그 팔을 오른팔 밑으로 왼손등을 바닥으로, 왼쪽 관자놀이를 바닥으로 내립니다. 자, 뻗고 있는 왼손은 더더더더 안쪽으로 쭉 밀어내셔서 왼 어깨와 윗등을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자, 마시는 숨에 오른팔 천장으로 높이 올렸다가, 자, 뒤통수 회전하면서 그 팔을, 그 손등, 오른손등을 왼쪽 옆구리에 가져다 놓으시고 오른 어깨를 더더더더 활짝. 자, 머리의 회전이 어깨를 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머리의 회전이 중요해요. 자, 한숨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마시는 숨 오른팔 천장으로 올렸다가 그 손 내리면서 머리 다시 회전해서 관전으로 돌아오셨다가 천천히 왼팔 빼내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뒤꿈치를 들어주시고요. 무릎을 바닥에서 떼셔서 자, 꼬리뼈를 최대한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 주시고요. 발가락 10개를 다시 활짝 펼치셔서 뒤꿈치를 천천히 내려봅니다. 자, 뒤쪽이 짧으셔서 뒤쪽 근육이 짧아주셔서 뒤꿈치를 내리기 어려우신 분은 뒤꿈치를 살짝 들고 계셔도 되고 <clears throat> 자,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마시는 숨에 양 뒤꿈치를 높이 올렸다가 자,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눌러주시고 등 어깨 조금 더 바닥으로 고개 안으로 쏙 넣어주셔서 어깨에 부담되지 않도록 배꼽은 당겨오셔서 복부는 수축입니다. 다시 마시면서 뒤꿈치 높이 올렸다가 자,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으로 내리고 등 어깨 바닥, 고개 안으로 배꼽 당기셔서 복부 수축. 한 번만 더 마시면서 뒤꿈치 높이 올렸다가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 어깨 바닥, 고개 안으로 복부 수축 들어갑니다. 자, 그대로 고개를 살짝 들어주시고 무릎을 바닥으로 내리시고요. 자, 뒤꿈치가 들어진 상태로 그대로 양손 한 손 한 손 멀리 보내주셔서 자, 최대한 가슴을 받아 이마를 바닥으로 내려주셔서 변형된 아기 자세로 척추 어깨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이때 어깨가 불편하신 분은 팔꿈치 살짝 구부리셔도 괜찮고요. 팔꿈치를 완전히 접어서 이마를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자, 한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그대로 상체 들어주시고요. 자, 한 손 한 손 제자리 돌아오셔서 다시 기어가는 자세로 돌아옵니다. 발등 내려주시고요. 네, 이제 그 상태에서 오른발을 오른손 바짝 붙여서 안쪽으로 내려주시고요. 뒤에 있는 왼무릎은 최대한 뒤로 뒤로 멀리 보내주실 거예요. 자, 무릎을 수술하셨거나 무릎 연골이 조금 많이 닳으신 분은 이렇게 무릎을 바닥으로 내리는 것조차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신 분은 이렇게 쿠션이나 방석을 이용하셔서 무릎 밑에 이렇게 보호해 주시고요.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그러면 뒤에 무릎이 훨씬 보호가 되면서 수련하시기가 훨씬 편하실 거예요. 자, 저는 아직까지는 무릎 이렇게 닿는 게 괜찮아서 저는 쿠션 빼고 할게요. 필요하신 분은 쿠션 이용하세요. 자, 최대한 뒤에 다리는 멀리, 앞에 다리는 무릎 밑에 복숭아뼈가 올 수 있게 하셔서 무릎을 보호하면서 수련하실 건데요.
만에 하나라도 발이 뒤로 가고 무릎이 앞으로 가게 된다면 내 몸의 하중을 무릎이 받기 때문에 무릎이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실 수 있어요. 항상 무릎 밑에 복숭아뼈, 무릎 밑에 복숭아뼈 확인하시고 뒤에 다리는 최대한 멀리 멀리 보내주시고요. 천천히 상체 일으키시면서 자, 오른팔을 천장으로 올려주실 거고요. 왼팔도 천장으로 같이 올라갑니다. 가능하시다면 골반을 조금 더 낮춰주셔서 자, 지금 자극이 느껴지시는 부분 있으실 거예요. 왼쪽 허리에서 허벅지 안쪽으로 느껴지는 장요근이 많이 늘어나는 느낌 드실 거고요. 앞에 있는 오른 허벅지와 고관절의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 자극점에 집중하시고요. 자, 그대로 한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양손을 오른발 사이사이 내려놓으실 거고요. 자, 지금 손바닥을 완전히 바닥으로 내리지 마시고요. 손바닥은 바닥에서 떼어진 상태로 손가락만 이렇게 바닥에 내려질 수 있도록, 그래야 손목에 무리가 안 가요. 자, 이제 40대, 50대가 되면 모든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최대한 관절을 보호하시면서 수련하실 수 있도록 노력해 주세요. 자, 이제 왼 발가락을 바닥으로 내리고 뒤꿈치는 세워져 있는 상태고요. 왼 무릎을 바닥에서 떼실 거예요. 자, 지금 오른손은 손바닥은 떼어져 있는 상태로 손가락 5개만 바닥에 있어요. 자, 그대로 한숨을 마시고 자, 내쉬면서 왼팔을 천장 쪽으로 쭉 끌어올려 주셔서 어깨 열어줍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왼쪽 다리의 장요근 늘어나고 있고요. 오른 허벅지와 고관절에 힘 들어갑니다. 자, 한숨 마시고 내쉬고. 자, 너무 힘드신 분은 그 무릎을 다시 바닥으로 내리셔도 좋아요. 다시 한숨 마시고 내쉽니다. 자, 그대로 왼손 바닥 내리시고요. 왼무릎 바닥, 발등 바닥입니다. 오른 다리 뒤로 가져오셔서 기어가는 자세 돌아옵니다. 자, 이제 반대로 가볼게요. 왼발을 왼손 안쪽 가까이 붙여서 가지고 오시고요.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오른 무릎은 최대한 뒤로 보내서, 자, 무릎이 불편하시다면 무릎 밑에 쿠션이나 방석 이용하셔서 무릎 보호하고 가시고요. 자, 이 장요근은 허리를 받쳐주는 굉장히 중요한, 허리의 앞쪽으로 있는 중요한 근육입니다. 이 근육을 수련시키시면은 허리 통증, 요통을 예방할 수 있거나 완화시키는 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거예요. 자, 왼무릎 밑에 복숭아뼈 확인하시고, 자, 천천히 상체 일으키셔서 왼팔 천장, 오른팔 천장. 자, 가능하시다면 골반 낮춰주시고 안 낮춰주셔도 괜찮아요. 골반은 낮추게 되면 장요근이 조금 더 많이 이완되실 거예요. 자, 숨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그대로 양손 왼발 사이사이 손바닥은 바닥에서 떼어진 상태로 10개의 손가락만 바닥으로 내려주시고요. 자, 이제 오른 발가락 5개 바닥, 오른 무릎을 바닥에서 떼시고요. 자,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 왼팔을 천장으로 쭉 끌어올려줍니다. 왼 어깨를 충분히 열어주세요. 자, 숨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쉽니다. 자, 왼손 바닥 내리시고요. 오른 무릎 바닥, 발등 바닥, 왼다리 뒤로 가져오셔서 자, 아기 자세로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여주시고 이마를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이때도 무릎이 조금 불편하신 분은 무릎을 접기가 힘드실 거예요. 자, 그러신 분은 쿠션을 여기 종아리 위에 얹어 놓으시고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 지금 약간 아기 자세에서 기지개 자세의 중간 동작으로 이렇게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이지 않고 이런 상태로 휴식하셔도 좋아요. 엉덩이를 뒤꿈치에 붙이거나 엉덩이를 살짝 띄고 계시거나 종아리 위에 쿠션을 이렇게 얹으셔서 자, 최대한 편안한 아기 자세로 휴식 동작 들어갑니다. 네, 이제 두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요. 뒤꿈치는 밀어내고 발가락은 당겨오실 거예요. 뒤꿈치를 밀어내고 발가락을 당겨오면 무릎을 아래로 누르면서 오금이 바닥과 가까워지실 거예요. 그러면서 뒤쪽 근육이 쫙 늘어나거든요. 자, 그리고 내 상체와 다리는 90도 직각을 유지해 주시고요. 자, 이때 복부에 힘을 주지 않고 그냥 이렇게 앉게 있다 되다 보면은 허리 굉장히 안 좋아져요. 허리 안 좋으신 분 앉아 있는 거 굉장히 안 좋다는 거 알고 계시죠? 앉아 있을 때 배꼽을 당겨서 복부에 힘을 주고 앉아 계시면 괜찮아요. 복부의 힘으로 복부, 허리를 앞에서 받쳐주는 복근의 힘으로 허리를 안정화시킬 수 있지만 복부에 힘을 주지 않고 힘 그냥 뺀 상태로 이렇게 앉아 계시면 허리에 굉장히 부담이 많이 갑니다. 자, 배꼽을 당겨오셔서 복부 수축, 그 상태로 뒤꿈치 밀어내고 발가락 당겨오세요. 자, 숨 마시고 양팔 위로 쭉 끌어올려 주셨다가 자, 나의 고관절을 폴더폰처럼 접는다 생각하시면서 자, 상체 조금 내려오실 거예요. 자, 이때 나는 뒤쪽 다리의 뒤쪽 근육이 너무 타이트하고 당겨서 힘들다 하시는 분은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로 앞쪽으로 정굴 해주셔도 괜찮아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다리 쭉 뻗은 상태에서 뒤꿈치 밀어내고 발가락 당기고 복부 수축합니다. 자, 숨 마시면서 양팔 위로 쭉 끌어올려 주셨다가 자, 그대로 숨 내쉬면서 고관절을 접으면서 가슴 내려주시고요. 양손으로 발바닥이나 발목도 좋습니다. 무릎 구부리실 분은 무릎 구부려 주시고요. 자, 다시 마시면서 허리를 다시 한번 쭉 펴셨다가 자, 내쉬면서 다시 한번 고관절을 접어서 허벅지 위에 가슴을 내려놓고 이마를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자, 그대로 한숨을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자, 그대로 배꼽을 바라보면서 등을 동그랗게 동그랗게 말아주시고요. 천천히 천천히 상체 올라오셔서 한숨 비워냅니다. 네, 그대로 등을 대고 누워줍니다. 자, 두 무릎은 세워주시고요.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 자, 두 팔을 이렇게 니은자를 만들어서 어깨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 상태로 세트반과 브릿지 동작 들어갈게요. 자, 숨을 마시면서 엉덩이를 들고 허리를 들고 등을 최대한 골반을 더더더더 위로 쭉 올려주셔서 어깨와 등까지도 충분히 스트레치가 될 수 있도록. 자, 숨을 내쉬면서 등 낮추고 허리 낮추고 엉덩이 내립니다. 조금 반복할게요. 숨 마시면서 엉덩이 들고 허리 들고 등을 쭉 들어주시고요. 자, 숨 내쉬면서 등 낮추고 허리 낮추고 엉덩이 내립니다. 이때 발바닥으로는 바닥을 꾹 눌러서 두 무릎이 흔들리지 않도록 노력해 주세요. 한 번만 더 마시면서 엉덩이 들고 허리 들고 등을 들어줍니다. 자, 내쉬면서 등 낮추고 허리 낮추고 엉덩이 내립니다. 자, 그런데 팔에 오십견이 있거나 어깨가 불편하신 분은 이렇게 니은자 하는 거조차 힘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러신 분들은 그냥 엉덩이 옆에 손을 살짝 떼어서 편안하게 손 내려놓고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대로 스르르르 양팔을 엉덩이 옆으로 내려주시고요. 자, 이제 두 발바닥을 붙이셔서 누운 나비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손등 편안하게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자, 턱은 쇄골 쪽으로 당겨오셔서 뒷목선까지 편안하게 늘려주세요. 자, 그대로 한숨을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쉴게요. 자, 그대로 옆으로 돌아 누우셔서 한 손 한 손 딛고 천천히 앉아줍니다. 네, 오늘 영상은 뻐근하고 찌뿌둥한 몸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 요가 영상이었습니다. 자, 이 요가 수련 꾸준히 하셔서 조금 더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나마스테.